스태프분이 다가와 친절히 도와주세요.
내부에 들어왔고요. 자리가 많기 때문에 제가 마음에 드는 자리로 앉았어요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좀 돋보이긴 하네요.
다음 가본 장소는 리딩 룸이고 자유석 중 한 곳입니다.
저기 맞은편에 그 거울이 있어가지고 살짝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메인홀 좌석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노란 색깔 푹신한 의자들도 보이고 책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아트 북도 있고 웹툰도 있고 그래픽 노벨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가운데가 캠핑 컨셉이고 사이드에는 그냥 등베개가 있어가지고 허리도 되게 편해요. 전부 무료라고 합니다. 스낵바에는 온갖 차랑 캔디들이 있습니다. 뒤쪽에 음료수를 보면은 이온 음료부터 뭐 탄산음료, 뭐 팩음료, 뭐 차까지 좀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. 바로 옆쪽에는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. 복잡해 보이네요.
이렇게 얼타고 서 있으면